두 번째를 하고 있는데 멀리에서 오신 분들도 손맛 많이 보시고.
엊그제 뭐 카페 개설한 것 같은데 벌써 한 7년이 돼간 것 같습니다. 정말 7년 동안 아무 무탈 없이 이렇게 큰 행사를 같이 할 수 있는 것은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일일이 하나하나 도와주셔서 이 얼레 붕어낚시 카페가 전국 1위 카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얼레 붕어낚시 카페를 위해서 협력해 주신 협찬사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남붕어입니다. 지금 월남붕어 위치한 곳은요, 함평 연밭 소리지입니다. 함평에 있는 작은 연밭 소리지인데 제가 1년에 한 두어 번씩은 꼭 찾는 곳이거든요. 항상 이게 겨울에 와서 낚시를 하는 곳인데 겨울에는 제가 이번 겨울에는 오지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잠깐 부모님 댁에 왔다가 잠깐 한번 들려봤습니다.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50분입니다. 6시 50분. 이 자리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멀리 조사님들이 좀 많이 계시네요. 이 자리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금 늦어가지고 마음이 너무너무 급합니다. 빨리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급해. 해봅시다. 뭔가 고기가 논다. <laughs> 느낌이 좋은데요. 그리고 이거 발판 사람들이 많이 좀 물어보시대요. 이거 제품이 이편한 낚시 제품입니다. 이편한 낚시 제품. 굉장히 편해요. 딸깍 딸깍 내리면 끝. 끝났어요. <laughs> 끝났어. 오늘은 시간이 별로 없어요. 한 3시간이나 낚시할 수 있는데 집에 가려다가 이거 저수지 조황이 너무 궁금해 가지고 한번 들려봤습니다. 거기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이쪽이 고향이에요. 이쪽은 되게 빠삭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아, 이 자리 하나 보인다. 이 자리 하나 보이죠? 이게 어떤 자리 같이 보이나요? <laughs> 살림망 자리죠. 살림망 자리. 뭔가 낚시를 하고 살림망을 담가놨다는 거죠. 뭔가 거기가 나왔다는 거야. 자, 이곳에서 낚시를 많이 해봤다고 그랬잖아요. 글루텐은 이게 제일 잘 먹었습니다. 어분글루텐2. 이거 단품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단품. 여기는 뭐 지렁이도 먹고 그 다음에 글루텐도 먹고 옥수수도 먹고 다 잘 먹어요. 다 잘 먹는데 지렁이는 온도가 따뜻해지면 블루길이 상당히 많이 달라듭니다. 그리고 이것이 5자터예요. 해년마다 항상 5자가 나오는 곳인데 특히 이 저수지 봤을 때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잔디밭 쪽, 지금 양 사이드 잔디밭 지금 사람들 계시는데 그쪽에 앉으시면 안 돼요. 예, 주인들이 엄청나게 뭐라고 그러거든요. 이것은 좀 피해줬으면 좋겠어요. 잔디밭 쪽은. 평생 못 들어본 욕을 한 번에 다 들어볼 수도 있어. 이거는 낚시인의 필수 쓰레기 봉다리. 그래서 사람들이 얼마나 낚시를 많이 했는가. <laughs> 연밭인데 바닥에 걸리질 않네. <laughs> 이제 대편성을 다 마쳤습니다. 지금 가장 긴 데는 4.0칸이고요. 가장 짧은 데는 3.2칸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몇 분 계시는데 많이 가셨어요. 여기가 너무너무 조용해 가지고 굉장히 작은 목소리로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숨소리까지도 다 들리는 것 같아요. <laughs> 굉장히 조용합니다. 이제부터 월남붕어TV 시작입니다. Let's get it. 왔다. 오? 아이고, 아이고, 어.
아, 요만한 사이즈가 나오는구나. 드디어 기다리던 첫 수가 나왔습니다. 사이즈는 좀 작아요. 붕어는 굉장히 이쁘게 생겼습니다. 연밭이라 그런지 붕어는 되게 이쁜데 사이즈는 한 7치에서 8치 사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곳은 사이즈가 대중이 없어요. 뭐 7치 나왔다, 8치 나왔다가 허리급 나왔다가 4자 나왔다가 막 대중 없는 곳이라서 일단은 첫 수가 나왔으니까 또 바짝 기대하면서 낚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다. 찌올림도 이쁘고 고맙다. 아, 원래 이렇게 월남붕어 TV는요 좀 활기차고 좀 익사이팅 해야 되는데 <laughs> 여기가 너무 조용해가지고 와, 지금 뭐 멘트를 못 하겠어요. 너무 조용해서. 지금 저까지 해서 사람들 총 3명밖에 없거든요. 너무 조용해. 지금 온 지 1시간 돼가지고 한 마리 잡았고 한 두어 시간 하면 3, 4마리 정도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기다리자. 1번 1번. 왔다. 야, 오씨, 날라와 그냥. <laughs> 힘쓰다가 날라와 버리네. 왼쪽 칸에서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왼쪽 몇 칸이야? 36칸이네요. 측면 그 3.6칸에서 한 마리 나왔는데요. 근데 7치에서 8치 사이 정도 되려나? 계측 한번 해볼까요? 아우, 8치네요. 8치. 한 25 정도 되겠네요. 근데 최고는 없습니다. 최고는 없어. 근데 붕어는 상당히 이쁘게 생겼다. 아, 사이즈가 점점 커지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아무튼 찌올림은 환상입니다. 최고입니다. 너 빨리 방생해주고 한두 마리 더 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또 올라온다. 왔다. 이리와. 아, 오씨, 막 나와버리네. 아, 잠깐만. 사이즈가 점점 커지고 있어 지금. 잠깐만 있어봐잉. 와, 찌올림 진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잘 가라. 한 마리 잡자마자 한 마리가 더 올랐습니다.
얘도 사이즈는 고만고만하네. <laughs> 여덟치입니다. 여덟치. 와, 무슨 찌올림이 이렇게 이쁘냐. 완전히 스물스물하게 올라와요. 스물스물하게. 와, 역시 연박 붕어다. 붕어는 기가 막히게 이쁘다. 이놈도 빨리 방생해주고, 아, 월척급에 한 마리 나오면 좋겠는데 금방 나올 것 같아요. 느낌상 상당히 좋습니다. 이놈도 빨리 방생해줄게요. 잘 가라. 고맙다. 지금 시간이 9시 44분입니다. 지금 잡아놓기는 3마리 잡아놨어요. 와, 찌올림이 환상입니다. 환상. 진짜 스물스물 천천히 올라옵니다. 천천히. 기가 막히네. 좀 사이즈가 작은 게 약간 흠인데 그래도 바짝 쪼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언제 4자, 언제 5자가 나올지 모르는 곳입니다. <laughs> 낚시는 상당히 재밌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너무 춥다. 기온이 뚝 떨어졌어. 오늘 아침 온도가 0도였어요. 0도. 지금 최근 들어서 가장 추운 날인데 그래서 지금 입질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온도가 좀 오르면, 내일부터 온도가 확 오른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조황이 확 살아날 것 같아요. 아, 날짜를 잘못 집어서 왔다. <laughs> 입질이다. 아, 제가 지금 잡은 거는 뭐 준척으로 지금 3마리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곳을 너무 쉽게 보면 안 돼요. 이곳이 아까 처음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언제 4자가 나올지 언제 5자가 나올지 모르는 곳이고, 이게 2년 전만 해도 굉장히 텃센 한방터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마리수터로 바뀌었는데 그래서 저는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일단은 꽝이 없다 보니까 재밌고 언제 큰 놈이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항상 긴장하면서 낚시를 해야 돼요. 그런 재미로 낚시하는 곳입니다. 이 포인트가. 오늘 방송을 이대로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기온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입질이 없어요. 아, 내일부터 온도가 확 오른다고 그랬거든요. 내일부터는 조과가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입질도 너무너무 약하고 많이 아쉽습니다. <laughs> 많이 아쉬워요. 그래도 이쁜 찌올림에 붕어 3마리 정도 볼 수 있어 가지고 그걸로 충분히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기가 늘 잘 나오면 낚시가 재미가 없어요. 이렇게 적게 나올 때도 있고 사이즈 작은 거, 또 뭐 잔발이 나올 때도 있고 뭐 월척 허리급 사자 이렇게 나올 때도 있고, 이렇게 막 기복이 있어야지 낚시가 재밌는 거지 늘 고기가 잘 나오면 재미가 없습니다. <laughs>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요. 다음에 더 멋진 포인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